본 영상은 스포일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비밀의 숲 시즌투를 아직 안 보신 분들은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밀의 숲 시즌투 제육 화의 해외 네티즌 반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동재가 이성재 측에게 끌려갔다는 예감이 드네요. 그 누구도 족제비를 잃고 싶지 않을 겁니다. 그는 떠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성재의 짓이라는데 동의합니다. 경찰이나 검찰이 그에게 해를 끼칠 이유는 없죠. 반면 이성재는 그가 집 근처를 서성거리고 쓰레기통을 뒤지는 것을 눈치챘을 거예요. 가정부가 그를 밀고 한 것 같아요. 그 마지막 장면은 그저 눈물뿐. 우리의 최애 족제비가 살아남았으면 좋겠어요. 오, 나도 그럴 거라고 생각해요. 시체가 없는 한 희망이 있습니다. 나도 그러길 바래요. 하지만 지난 회에서 가족에 대해 많이 이야기를 한 것이 죽음의 표시가 될 것 같습니다. 엉엉. 만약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그리고 만약 그 대화가 이것을 예언하기 위한 것이었다면 나는 이수연 작가에게 실망할 거예요. 그건 단지 싸구려 장문일 뿐이라고요. 이수연 작가 같은 사람에게는 보다 현명한 반전이 있을 거라고 기대합니다. 동재는 주인공 중 한 명이니까 이렇게 그냥 죽이지는 않을 거예요. 이준혁은 배두나와 조승우를 따라 가능한 한 많은 시즌에 참여하고 싶다고 말했었죠. 그가 갑자기 대검으로 승진하게 된 배경과 실종된 경찰을 추적하면서 발견한 사실이 더 궁금하네요. 출연진 인터뷰와 제작 발표회에서 서동재의 캐릭터가 이번 시즌 줄거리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한다는 것을 암시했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단지 족제비 실종 사건일 뿐이고 더 이상 무서운 일은 없을 거라는 희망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당신을 믿어요, 족제비씨. 주인공들의 이상한 옥상 대화 장면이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내가 한국 드라마에서 본 것 중 가장 흥미로운 장면 중 하나입니다. 침묵, 망설임, 무거운 무언가가 오가고 있다는 느낌. 그러나 말이 아닌 암호로. 나는 스토리를 따라잡는데 몇 가지 문제를 겪고 있었는데 그 장면이 나를 깨우네요. 그들은 그들의 상사와 서로를 연루시키지 않기 위해 암호로 말하고 있었죠. 대하가 시목에게 물었을 때 여진에게서 얻은 것이 아니라고 말할 수 있게. 시목이 마약 사건을 제기했을 때 여진의 음료수 캔 뚜껑이 열렸죠. 그리고 여진이 시목에게 답은 검사님이 갖고 왔어요 라고 말했을 때 시목이 음료캔을 들었고요. 내 말은 서로에 대한 이해의 깊이가 다른 차원이란 말입니다. 이 두 사람이 서로를 구하는 방식처럼 내게도 내 생각의 흐름을 알아줄 수 있는 누군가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나는 여진이 실수로 캔을 따는 척하면서 대답을 주었다고 생각해요. 시목이 얼마나 관찰력이 뛰어난지 아는 그녀는 그가 알아챌 거라는 걸 알고 있었죠. 진솔한 대화를 나눈 후에 답은 검사님이 갖고 왔어요 라는 말은 그가 이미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유롭게 대답을 해주는 것이었습니다. 시목이 검경협의회에서 검찰 측에 앉아있다는 것을 여진이 알게 된 이후 그들 사이에 커져만 가던 거리감의 일부를 지워버렸죠. 육 화 대박이네요. 강렬한 장면이 너무 많아요. 옥상에서 시목과 여진, 동재의 굴욕, 좌절, 인내, 연재의 좌절, 조작, 분노, 최빛부장의 묵인, 시목이 시목해서 당황하는 사연. 오태하와 최빛부장이 최종 보스는 아닌 것 같아요. 그들은 야망과 부패에 대해 너무 개방적입니다. 그들은 단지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검사와 경찰이 환멸하는 시스템의 일부일 뿐이죠. 그들은 천천히 바위를 부수는 물방울과 같습니다. 나는 이번 시즌이 최종 보스가 있는 것인지 아니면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생각에 잠기게 하는 시즌일지 궁금합니다. 작가가 보여주는 솜씨가 놀랍네요. 시즌 원에서 이미 잘 쓰여진 캐릭터들이었지만 이번 시즌에는 그 깊이가 더해졌습니다. 여진은 냉소적이고 시목은 인내와 이해를 보여주죠. 동재는 교활하다기보다는 슬픕니다. 연재는 공격적이고 유능합니다. 모든 등장인물들은 지난 시즌과 정반대이면서도 한결같습니다. 정말 놀랍네요. 말이 안 나올 정도입니다. 이번 시즌에 최종 보스가 없다고 해도 놀라지 않을 것입니다. 시목과 여진은 근본적으로 결함이 있는 시스템에 맞서 싸우고 있죠. 모든 것이 느리고 답답합니다. 부패는 방대하며 두 조직의 모든 측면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런 끝없는 갈등 속에서 어떻게 해피엔딩으로 결론을 낼지 궁금하네요. 동의합니다. 어떤 인물도 눈에 띄지 않을 거예요. 모두가 회색 영역에 있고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경찰과 검사는 실수로라도 이런 영역에 물들지 않기 위해 내면의 악마와 힘들게 싸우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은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고 무감각해져 버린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더 큰 악에 관한 것입니다. 말 잘했네요. 그것은 어디에나 있고 보이지도 않아서 싸우기가 더 힘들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